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대구시 김일봉 내과의원 김일봉입니다. Yoda Kim Ultrasound School 741번째 시간 2020년 10월 6일 화요일 알초사 단톡방을 보내주신 박상훈 선생 초음파 증례가 되겠습니다. 증례 토의에 앞서 제가 광고를 하겠습니다. 용초사 제56기 이 초음파를 배우시는 의사 선생님을 위한 초음파 아카데미 용초사 제56기가 2020년 10월 31일부터 11월 12일까지 2주간 8차례 워크숍을 진행합니다. 6분의 선생님 모시고 실습 2주 교육을 진행합니다. 교육 장소는 서울 수서역 맞은편에 현대 벤츠빌 오피스텔이 되겠습니다. 용초사를 통해서 많은 선생님들이 초음파에 입문하셨습니다. 또 용초사 수료하신 분 중에 이 서울 메디칼 초음파 아카데미, 한국 초음파 학회의 이 초음파 강사로 활약하고 계십니다. 참가 선생님에서는 제가 제작한 초음파 스캠프 USB를 택배로 보내드립니다. 다음에는 선생님께 안내할 거는 심장 초음파 강좌입니다. 이규철 원장님이 진행하는 심장 초음파 제30기가 2020년 12월 2일 수요일, 4일 금요일, 12월 6일 일요일 초심자를 위한 실습 교육을 진행합니다. 정원 5번의 대상으로 서울 수서 현대벤츠빌 오피스텔에서 진행합니다. 참가 선생님께는 이규철 원장님 심초음파 스캠프 USB를 택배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교육 장소인 서울 수서역 현대벤츠빌 오피스텔 정문입니다. 승용차를 가지고 오신 선생님은 이 뒤쪽으로 돌아가지고 후문 옆에 있는 지하주차장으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정리 한번 보시겠습니다. 31세 여자분입니다. 1년 전에 직경 0.9cm 결절이 1.1cm로 증가되었습니다. 내부에 고에코 부분도 보이는데 이것은 미세석회화인가요? 다른 것일까요? 이렇게 물어보셨습니다. 또 감별 포인트도 물어보셨네요. 자, 좌측 갑상선입니다. 이렇게 보이죠? 요거는 isoecho의 부분이고 이 낭성 변성, 요런 거는 고에코 안에 있는 것은 전부 다 colloid가 크리스탈입니다. 갑상선의 안에 있는 follicle이 예, follicle이 rupture되면 follicle and colloid가 이 갑상선 실질에 침착돼서 그렇게 보입니다. 여기 결절에 혈류 신호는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microcalcification과 colloid하고의 감별점을 말씀 의문을 드는데 설명을 드리면 요 결절을 보면 isoecho 부분, 무에코 부분, 고에코 부분 섞여 있고 결절 내부의 혈류 신호가 보이지 않습니다. 낭성 변성을 동반하는 isoecho 결절 low suspicion nodule입니다. 고에코는 colloid인데 잘못 썼네요. 콜로이드 결정으로 판정됩니다. 우리 미세석회화는 저에코 결절이라 그랬고 콜로이드 결정은 이렇게 낭성 변성을 동반하는 결절 안에 고에코 부분에 이렇게 있습니다. 그렇게 전혀 틀리죠. 그리고 microcalcification 점상인데 콜로이드 침착은 선상 고에코로 보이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보신다면 이 고에코가 저에코 결절 아래에 있는 게 아니고 낭성 변성을 동반하는 결절 내부에 있으니까 이것이 colloid rupture가 일으켜서 콜로이드 침착이 되는 겁니다. 예. 초음파를 배우신 분에게는 스캔법 동영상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올바른 스캔법이 정확한 진단을 내릴 수가 있습니다. 제가 만든 초음파 스캔법 동영상 김일봉 원장 초음파 hands-on 개인교서 USB를 소개해 드립니다. USB의 갑상선 파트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외측으로 이렇게 움직여 가지고 끝까지 보게 됩니다. 끝까지 보게 되면 여기 muscle common carotid artery가 보이죠. Common artery도 보이고 esophagus도 보입니다. 이렇게 이제 관찰하시면 thyroid gland의 관찰은 끝나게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thyroid gland pitfall을 말씀드립니다. Thyroid gland는 아주 superficial한 장기이기 때문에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관찰을 할 때 빠지지 않도록 해야 되고, 가끔 이제 thyroid gland를 보면 이렇게 혈관이, peripheral 혈관이 있죠.
이처럼 아주 자세하게 설명하는 동영상 USB입니다. 이번에 제가 선생님들의 요청에 의해서 장기별 초음파 강의 USB를 만들었습니다. 각 장기의 중요 질환을 해설하는 강좌입니다. 한번 선생님께 소개를 드립니다. 요 USB를 보시면 이렇게 제1강 간장부터 16강 경동맥까지 있습니다. 이렇게 가령 갑상선이 이렇게 따면 갑상선 PPT를 해설하는 USB가 있습니다. 예, 이 모든 USB 두 개 전부 다 스마트폰에 이어서 언제든지 보실 수 있습니다. 아무쪼록 제가 만든 초음파 스캠프 USB가 선생님의 초음파 공부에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